남은 거리 82m 성유진의 세컨 샷.
아, 백스핀으로 홀에서 좀 멀어졌죠.
체력적인 승부를 생각하면은 이 두 번째 샷 중요합니다. 임희정. 임희정 좋아요.
네.
14번 홀 성유진의 버디 펫. 왼쪽이고요. 14번 홀 임희정 선수의 버디 펫.
자, 오른쪽 살짝 보면 돼요.
임희정 성공합니다.
좋아요.
더 이상 승부를 길게 끌지 않았습니다. 5 and 4로 임희정 선수가 4강에 올라가는 두 번째 선수로 이름을 올립니다. 특히 오늘 그 먼 거리에서의 퍼팅 감각은 정말 매서웠습니다. 이렇게 임희정 선수가 5 and 4로 성유진 선수를 꺾고 이제 4강에 먼저 올라가서 홍정민, 송가은 선수의 승자와 내일 4강전을 펼칠 텐데요. 오늘 성유진 선수도 정말 플레이는 잘했어요.
맞습니다. 좋은 샷도 많이 보여줬었죠. 임희정 선수는 전 교통사고 이후에